안녕하세요. 연애유치원 로미언니입니다. 오늘은 여대생분의 사연인데요. 어, 안녕하세요. 올해 만 나이 스무 살 대학교 이 학년 대학생입니다. 제가 세미나 프로그램에 참여하면서 알게 된 나이가 좀 있는 언니들이 있습니다. 어, 물론 같은 스무 살 동기 여자친구들도 많이 있고요. 제가 예의가 바른 편이고 싹싹하게 잘해서 주변에 언니들이 많네요. 저는 꾸미는 거를 잘하고 좋아해서 예쁘다는 소리를 듣는 편이고 대학에서도 인기가 없는 편은 아닌 것 같아요. 제가 어른들에게도 잘 하다 보니 성인이 되고 나서 소개팅이 들어와서 세 번 나가봤습니다. 저는 결혼도 빨리 하고 싶은 편이고 아기도 낳고 싶어서 현실적으로 또래 남자보다는 나이가 조금 있는 사람이 더 현실적이겠다 싶어서 나이 차이에 상관이 없습니다. 작년에는 약사님, 그러니까 서른다섯 살, 올해는 변호사 남자분, 최근에는 회계사분, 스물여덟 살 이렇게 들어와서 거의 선보는 듯한 진지한 대화를 나눴어요. 감사하게도 저를 다 예뻐해 주셨고 적극적이어서 감사했습니다. 문제는 이번에 회계사님과 소개팅을 하고 나서였는데요. 회계사님이 소개팅 이야기 도중 저에게 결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. 저는 긍정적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. 한편으로는 그분이 스물여덟 살이니까 결혼 시장에서 잘 나가기 시작할 거라는 사람인 게 확 느껴졌습니다. 연봉이며 차며 집이며 대학생 신분인 저에게는 과분했어요. 저도 알고 있고 그래서 잘 되지는 않았습니다. 저는 아직 내세울 게 없고 이 학년입니다. 주변에 나이가 있는 언니분들 스물여덟, 스물아홉, 서른네 살 이분들께 제 소개팅 이야기를 하면 왠지 모르게 아직 만날 때는 아니야. 뭔 결혼이야. 정말 솔직하게는 제가 나이가 어리고 예쁜 편이라서 과분한 남자들이 많이 소개가 들어온 것 같은데 이거를 <laughs> 아니 곱게 보는 느낌이었습니다. 언니들이 만나야 할 남자를 마치 제가 뺏어서 만나는 그런 느낌? 무슨 느낌인지 아실까요? 그래도 소개팅 나가면 재미있게 이야기를 나누고 돌아오지만 앞으로는 언니들에게는 이야기 안 해야겠습니다. 주변의 친구들은 신기해해요. 멋있다고 하고요. 여기까지 스무 살의 하소연이었습니다. 어, 익명이다 보니 이제 편하게 이야기를 할 수 있다고 이렇게 적어 주셨더라고요. 어, 너무 귀여운 사연인데요. 그러니까 만 스무 살 대학교 이 학년 여대생인데 어, 성격이 참하고 예쁘다 보니까 주변 어르신들이 소개팅을, 그러니까 사실상 맞선이죠. 좀 이렇게 해주시나 봐요. 주변 어른들이 그러니까 예쁘게 봐서 맞선을 해줄 정도면 뭐 객관적으로 상당히 괜찮은 분이라는 거죠. 어, 그렇기 때문에 이 사연자분은 뭐 학생 신분에서 만나든 졸업해서 만나든 뭐 얼마든지 좋은 남성분과 만나서 결혼을 하실 것 같아요.
어, 근데, 어, 주변에 이제 스물여덟, 스물아홉, 서른네 살 언니들에게 소개팅 이야기를 했더니, 어, 왠지 이제 안 입고 보는 느낌이었다. 사연자분이 착각했다기보다는, 어, 실제로 약간 그런 분위기가 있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 언니들 입장에서는 자기들한테는 이런 남자가 소개팅 맞선이 안 들어오고 있는데 옆에 있는 예쁜 스무 살 대학생한테 이런 선자리가 들어온다는 거를 들으면 이렇게 반갑게 생각하기보다는 당연히 그러니까 질투가 나고 좀 놀랄 수가 있겠죠. 그러다 보니까 수업 듣고 하는 그 시간은 얼마든지 친하게 지내도 이런 이제 소개팅이나 남자에 대한 이야기는 가급적 좀 제한적으로 얘기를 하거나 아예 이야기하지 않는 게 좋다. 뭐 이렇게 하시는 게 현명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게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경우에 물론 언니들에게 좀 도움을 받거나 이런 것도 있지만 음, 언니들이 만약에 동생을 질투할 경우에는 또래 친구들보다 훨씬 더 어, 지능적으로 뭐 왕따를 시킨다거나 뒤에서 뒷담화를 한다던가 그러니까 이런 일이 발생할 수 있거든요. 물론 이제 이 언니분들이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그럴 수도 있는 가능성이 어, 약간은 있기 때문에 사연자분께서 어, 처신을 잘 하면서 조절을 잘 하실 것 같아요. 그리고 지난번 영상에서도 그 스물여섯 살 때 마흔세 살 남자와 결혼해서 그 인스타에 올렸더니 악플을 뭐 몇백 몇천 개 받고 있는 그러니까 그런 분도 있는데, 요즘에 이십 대 여자가 결혼하고 싶다, 뭐 빨리 이제 아기 낳고 싶다, 이런 얘기를 하는 순간 여자의 가치를 떨어뜨린다, 심하게는 이렇게까지 공격하는 여자분들이 있더라고요. 서울을 기준으로 봤을 때는 사 년제 대학을 나온 이십 대 여자가 결혼하는 거를 어, 너무 아깝다, 굳이 저렇게까지 빨리 해야 되냐, 어, 이런 식으로 주변의 여론이 다르다 보니까 이분처럼 이십 대 초반부터 결혼을 진지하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지도 않을 뿐더러 주변에서 안 좋은 이야기나 핀잔을 듣기 쉬운 것 같아요. 근데 여자가 이십 대일 때는, 어, 본인에게 어떤 점들이 약간 부족한 게 있어도 이십 대 어린 나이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갖추어진 남자가 봤을 때 나의 어떤 단점들을 감안해주고 뭐 귀엽게 봐주고, 어, 결혼을 할 수 있지만, 여자가 나이를 들어갈수록 그 모든 거를 갖추고 있지 않으면, 어, 남자도 여자를 이렇게 봐주거나 이런 부분들이 점점 없어지잖아요. 이분처럼 가정을 이루고 싶고 아이도 낳고 싶은 여자분들의 경우에는 어, 이렇게 이십 대 초반부터 결혼을 전제로 진지한 연애를 하는 게 요즘 시대에는 오히려 맞는 것 같아요. 또래 남자를 만나거나 결혼 생각이 없는 남자를 그냥 만났을 경우에는 뭐 연애하다가 시간만 아깝게 흘러가 버리는 거고, 그러다가 내가 나이가 들었을 때는 뭐 결혼할 만한 지금처럼 이렇게 소개팅한 괜찮은 남자분들이랑 소개팅 들어오기도 힘들기 때문에 이 사연자분께서 저는 그러니까 현명하게 지금 하고 계신 것 같고 공부 열심히 하시면서 또 그러니까 진지하게 그러니까 소개팅 맞선 그러니까 한 번씩 하시다 보면 좋은 인연 만나시지 않을까 싶은데요. 여러분들도 이 스무 살 사연자에게 한마디씩 또 응원과 조언의 말씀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